Xilinx Website로 접속합니다. Xilinx와 AMD의 통합으로 인해 웹사이트가 통합되어 해당 주소로 접속하시면 AMD 웹사이트로 redirection 됩니다. 사이트 상단 Resource and Support 메뉴에서 Developer Resources를 선택하시면 Vivado Design Suite를 찾을 수 있습니다. 해당 페이지에서는 installer 다운로드 링크와 함께 Vivado 관련 문서 및 교육 과정 링크가 제공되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Installer 다운로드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참고로 Xilinx FPGA 개발 도구는 하드웨어 개발용 Vivado와 소프트웨어 개발용 Vitis로 나뉩니다. Vitis는 과거 SDK로 명칭되었으며 하드웨어 개발 없이도 FPGA 활용을 가능하게 합니다. Vivado 설치를 위해 해당 탭에서 원하시는 버전을 선택합니다. 일반적으로 최신 버전은 이전 버그가 해결되어 유리하나 타겟 장치 및 라이선스를 고려하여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Xilinx는 web installer를 통한 설치를 권장하며 윈도우 및 리눅스용이 별도로 제공됩니다. 기능상 차이는 미미하나 GUI 환경을 활용하는 부분에서는 윈도우가 유리할 수 있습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Tcl command, 스크립트, 호스트 clustering 등의 측면에서 리눅스가 유리할 수 있습니다. Vivado synthesis 속도는 CPU 코어 수 및 clock frequency에 영향을 받습니다. Synthesis 과정은 상당한 시간이 소요될 수 있으며 작업당 최대 multithread 수는 통상 8개입니다. 따라서 8개 이상의 코어와 높은 clock frequency를 가진 호스트 사용을 권장합니다. 사용 환경에 적합한 호스트 및 버전을 선택하신 후 해당 web installer를 다운로드하십시오. Web installer는 Vivado 프로그램 자체를 포함하지 않으며 다운로드 및 설치를 지원하는 도구입니다. Web installer 다운로드 시 AMD 계정 로그인이 필요합니다. 무료 가입이 가능하며 다운로드뿐만 아니라 Vivado 설치 시에도 로그인이 요구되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운로드한 web installer를 실행합니다. 로그인 정보를 입력하고 이미지를 먼저 다운로드하고 나중에 설치 옵션을 선택합니다. 이는 다운로드 이미지의 재활용 및 안정적인 설치에 유리합니다. 최신 버전 기준 설치 이미지 크기는 약 100GB이며 다운로드에 상당 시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완료 후 해당 경로의 accessor 파일을 실행하여 설치를 진행합니다.
설치 제품 선택 화면에서 Vivado를 선택합니다. Vivado는 ML Standard와 Enterprise로 구분되며 기능 차이 없이 라이선스 필요 여부에 따라 나뉩니다. Standard는 라이선스 없이 사용 가능하나 지원 장치가 제한적입니다. 고성능 최신 장치는 Enterprise 버전에서만 지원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Standard, Enterprise 비교 및 Standard 지원 장치 목록은 영상 하단 링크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Vivado 설치 시 BTS 동시 설치 및 장치를 선택적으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용량에 문제가 없다면 전체 선택도 무방하며 추후 추가 설치도 가능합니다. 각종 동의 항목에 체크하신 후 설치를 진행합니다. 설치 시간은 시스템 환경에 따라 수십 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윈도우 환경에서는 Vivado 설치 최종 단계에서 케이블 드라이버 설치가 지원됩니다.